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국산차 타시다가 이제 수입차로 한번 갈아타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수입차 하면 왠지 모를 수리비 폭탄에 좀 두려워서 쉽게 결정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자, 처음 이제 수입차를 입문하신다면, 자, 벤츠 C클래스입니다. 천만 원 중반대입니다. 천육백사십만 원인데요. 아, 이제 한 칠 년차, 팔 년차 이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 상태 뭐 걱정되시죠? 많이. 자, 저희 이성완중고차에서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체크된 그런 진단된 차량만 판매를 합니다. 자, 외관 상태 먼저 보시죠. 자, 외관 상태 지금 살짝 먼저 보고 오셨는데요. 차량, 어, 데미지가 약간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 펜더 부분이라든가 조수석 펜더 부분은 교체가 되었습니다. 성능상에 그렇게 체크가 되어져 있고요. 어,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되고 이천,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벤츠 C클래스 이백 휘발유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칠만, 이제 정확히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천만 원대 이런 매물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요. 차량 디테일하게 한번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계시면 바로 연락 주시면 이 차는 제가 볼 때 일주일 안에, 어, 판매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약간씩 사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쓸만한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벤츠 C클래스 사 세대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디자인도 아직까지, 어, 딸리진 않아요. 그래서 뭐 에이치아이디 램프라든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서 최신 모델답게 쓰실 수 있고요. 뭐 지금 나오는 벤츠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약간 다소 구형인 듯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쓸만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펜더 부분이 교체가 됐는데 당연히 그러면 범퍼라든가 이런 쪽은 교체가 같이 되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또 세월이 있다 보니까 휠 기스 같은 것도 살짝 났는데 이 차량 장점은 최근에 타이어 네 짝을 전부 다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소모품은 일절 돈 들어갈 게 없고요. 제가 볼 때는 뭐 고질병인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몰딩 부분 보시면 크롬 라인에 물때가 있습니다. 근데 벤츠가 E클래스, S클래스 할 거 없이 저게 전부 다 고질병입니다. 닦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전문 세제를, 좀 고가의 세제를 구입을 해서 닦아야지 뭐 그냥 저희가 이걸 닦아서는 다시 그대로 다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벤츠의 단점이다 제가 말씀드리고요. 차량 외관 상태 지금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자, 이제 조수석 부분도 디테일하게 한번 볼게요. 차량은 전반적으로 상품화가 완벽하게 다 되어서 깨끗합니다. 자, 조금씩 뭐 휠의 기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있는데 살짝 좀 묻어 있죠. 어, 저 정도는 여러분들 그냥 쓰실만 하겠죠. 자, 이쪽 부분도 조수석 펜더 부분도 교체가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은 깔끔하게 수리가 완벽하게 잘 되어졌고요. 차량 외관 전반적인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이제 팔 년차 돼가는 차량임에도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래도 차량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전반적인 느낌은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적당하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듭니다. 자, C클래스 이백 후면부도 같이 보실게요. 전반적으로 느낌이 딱 오죠? 어, 깔끔하다 그런 느낌이 한 번에 딱 오고요. 밑에 부분 하부 크롬이라든가 이런 데도 어디 깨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테일 램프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어, 트렁크 부분에 이렇게 스포일러까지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어, 정말 뭐 외관 생활 스크래치 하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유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자, 이 차량은 보시면 샤크 안테나가 안 보이죠? 자, 안테나가 다 앞유리와 뒷유리 쪽에 숨어져 있습니다. 어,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루프까지 추가적으로 옵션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벤츠 씨 이백 차량 여러분들 보고 계신데 마음에 드시는 분 바로 전화하셔야 되겠죠. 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트렁크 부분도 같이 보실 건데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어, 적용된 차량이고요. C클래스지만 그래도 트렁크 공간 상당히 여유 있고 넉넉합니다. 그래서 관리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전반적으로 이 정도면 깔끔하지 않나 구석구석 제가 보여드리는데, 차량은 이 정도면 그래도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하부까지 한번 보실게요. 뭐 어디 침수되거나 그런 차 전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느낌은 좀 깨끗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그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했다라는 게 한 번에 느껴지고요. 여러분들 뭐 구매하셔도 만족하실 만한 그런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부분도 같이 보실게요. 도어 트림 쪽도 이렇게 보시면, 어, 티타늄 실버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 어, 좀 약간 세련되고, 어, 매칭이, 칼라 매칭이 상당히 잘 어우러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버튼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어디 깨지거나 부러진 거 보이지 않고요. 전반적으로 느낌은, 어, 상당히 좋습니다.
실내 시트는 블랙입니다. 블랙 시트고요. 여러분들 C클래스지만 그래도 쓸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족도가 좀 높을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운전할 때 시선을 아래로 낮추지 않아도 전방 주시하면서 어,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그럼 제가 안에 탑승을 해서 어, 디테일하게 엔진 미션 충격이라든가 옵션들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이제 제가 탑승을 했는데요. 일단 주행거리가 확실히 짧은 차량들이 어, 차량 컨디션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확히 칠만 이천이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이천 씨씨 휘발유 차량이라 뭐 디젤 차량은 뭐 디피에프 클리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라 그런 부분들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뭐 팔 년 차인데 이 정도면 쓰실만 하지 않을까, 어, 저는 추천해 드리는데, 또 단점이 요즘은 전부 다 터치를 많이 쓰시잖아요. 근데 이건 암만 눌러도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전부 다 밑에서 조절을 해서 쓰셔야 되고요. 근데 쓰시기는 처음에만 좀 불편하시지 좀 쓰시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네, 저도 예전 구형 더블유 이이이 탈 때 쓰던 그런 스타일과 똑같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도 조금만 공부하시고 적용 금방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로가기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라든가 그 다음에 전화, 요거 가장 많이 쓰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미디어 하면 라디오, 블루투스, 그리고 또 라디오 별도 따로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까지 이렇게 하시면 기능들은 단순하고 쉽게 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느낌은 상당히 좋고요. 어, 차량 뭐 주행거리 짧고 다소 약간의 사고 이력은 있지만 뭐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선루프도 작동 부드럽게 잘 되고요. 이 정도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욕은 먹지 않을 만한 그 정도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C클래스 뒷좌석이 좀 좁다, 그래서 좀 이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제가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뒷좌석 공간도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일단 도어 트림 쪽도 상당히 깨끗해요. 그래서 어디 하나 찍히거나 뭐 긁히거나 그런 자국은 전혀 없고요. 제가 운전석 등받이를 약간 좀 뒤로 눕혔습니다. 그리고 안에 뒷좌석 보시면 뭐 그렇게 넓지도 않고 또 완전 좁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 컨버터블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닙니다. 컨버터블은 사실은 인승이 그냥 형식상 사 인승이지 사실은 뒷좌석 탑승을 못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약간 좁은 듯 하지만 탑승하실 만한 그런 공간, 어, 지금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느낌이 상당히 좋고요. 그렇다고 그렇게 넓지도 않다라는 거. 그래서 만약에 C클래스가 좀 좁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E클래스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판단되고요. 차량 전반적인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C클래스 이백의 엔진룸입니다. 세월의 흔적에 따라 이렇게 낙엽들도 있고요.
자, 엔진룸은 지금 세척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대로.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엔진룸은 물로 세척하는 게 별로 좋지가 않아요. 전자제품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도 출고하기 전에 낙엽은 전부 다 치워드려야 되겠죠. 낙엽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사 년 된 낙엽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냥 잠깐 그냥 애드리고요. 이 차량 이천 씨씨 엔진의 칠 단 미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상당히 양호하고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양쪽 펜더 부분의 사고 외에는 특별한 이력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전면 판넬이라든가 이런 데도 전부 다 출고됐을 당시 그대로 멀쩡합니다. 전반적인 느낌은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칠 년 벤츠 C클래스 이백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등급은 아방가르드 등급입니다. 옵션 보여드렸다시피 좀 쓸만한 옵션들, 어, 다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쓰실만한 차량인데 데미지 살짝 있죠. 그리고 엔진룸 안, 좀 클리닝 좀 안 된 부분 그런 거. 하지만 장점으로는 타이어라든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교체가 됐고요. 엔진오일까지도 저희가 교체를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판매가 천육백사십만 원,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너무 좋습니다. 어, 전화하실 분들은 바로 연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 보실 분들은 저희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어, 여유 있게 한번 보시고 전화, 전화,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어, 건강하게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